네, 이번에는 초결가에서 상향과우시라고 하는 구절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마 상자는 창과와 소우자로부터 시작한다 라는 뜻입니다. 네, 상향과우시. 이마 상자는 이 향할 향자는 어디 어디로부터 이런 뜻으로 쓰여졌습니다. 과자와 우자로부터 시작한다. 이 구절에서 핵심이 되는 글자는 이마 상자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먼저 이마 상자는 향, 뭐뭐로부터 이런 뜻입니다. 창과자는 이렇게 됐죠. 그래서 그대로 연결을 하면 여기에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 점은 생략이 됩니다. 이 창과입니다. 창과자입니다. 소우자는 이침이 하나 있고 두 획이 옆으로 가고 내려왔지요. 그래서 여기가 생략이 되어서 이렇게 붙으면 내려와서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이게 소우자입니다. 지금 이 글자에서는 이마상자는 이 글자와 이 글자에서부터 시작이 된다. 두 글자가 이렇게 붙으면 이게 이 글자의 왼쪽이란 뜻입니다. 이렇게 내려와서 소우가 연결이 되면 예, 뽕나무 상자다 이 말입니다. 조금 뽕나무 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써야 됩니다. 향할 향자를 설명드리면 순서가 좀 왔다 갔다 합니다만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오면 됩니다. 왼쪽 부분만 생략이 되고 이게 향할 향자입니다. 이렇게 써도 물론 돼요. 입구를 살려서 그렇게 쓰는 게 오히려 알아보기 좋겠네요. 그래서 향할 향자는 네, 이렇게 해서 입구를 살린 걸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올라가서 이렇게 되어야 되겠지만 여기에 뭔가를 쓸어 가야 되니까 이 두 점이 붙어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갑니다. 이게 이제 위치상 여기서 그냥 이렇게 써도 물론 이마상자가 됩니다. 근데 이 글자 모양을 조금 더 연상해 보려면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 사실상 이 뽕나무 상자는 또가 셋이잖아요. 이 셋이 펴지면 이렇게 열십이 됩니다. 똑같은 게 세 개가 있을 때 하나는 쓰질 않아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긋고 곧장 내려오고 이렇게 내려오면 이 모양이 되는 거죠. 그리고 밑에 나무목 와서 이렇게 붙는데 이 두 점이 붙으면 이렇게 붙는 거죠. 결국은 이 창과의 모양이 나오고 밑에 소우의 모양이 나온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머리혈은 이렇게 쓰면 됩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시자의 경우에는 계지면은 이렇게 오고요. 어찌 가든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요 사사사라고 하는 글자는 방향이 이렇게 뒤집어집니다. 그대로 뒤집었다고 보시면 돼요. 밑에 입구는 이렇게 붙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 와서 이게 비로소 시자가 됩니다. 그래서 비로소 시자를 연결해 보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상향과우시, 뽕나무 상자는 창과와 소우자를 쓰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된다. 상, 황, 과, 우, 시. 상, 향, 과, 우, 시. 상, 향, 과, 우, 시. 상향과우시 이해되셨지요? 수고하셨습니다.